일단은 김창훈한 사람을 여기 건대에서 이제 알려져 있어.
네네.
11년 동안 내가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번엔 세계관을 좀 다르게 가봤어. 근데 원래 김창훈 호프, 주막, 포차 이렇게 갔잖아. 이제 포차의 세계관을 넓혀보자.
음.
내가 포차에서도 막 석화도 팔고 해산물도 팔고 그랬잖아. 근데 이거를 더 심화되게 가심비 있게 양쪽을 나눴어.
네네네네. 아, 음.
나눠서 이제 더 장점을 더 살리자. 그래야 내가 더 오래 장사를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육지랑 바다점으로 푼 거지. 요즘 건대가 많이 바뀌었어. 보면 여기 화개장터 이것도 있고 이번에 오픈했고, 이 건물이 건대에서 제일 잘 팔지 않을까 싶어. 도원 사장님이 되게 잘하시잖아. 나도 많이 배웠고.
저도 많이 잘하시는, 얘기, 말씀 많이 들었어요.
저기 전략은 뭐 가성비도 가성비도 가심비도 가심비고 그냥 모든 걸 많이 퍼주는 것 같더라고. 이제 많이 퍼주다 보니까 이제 팬이 쌓였고, 원래 첫 번째는 남기는 것보다 내 고객, 팬을 쌓는 게 먼저인 거잖아.
네.
이제 그걸 진짜 많이 배웠던 것 같아. 아, 드디어 우리 민지슈퍼네. 길거리에 사람이 없다.
아, 근데 민지슈퍼는 사람 많네요.
길거리에 사람이 없어.
왜 여긴 잘 돼요?
여기는 이제 내가 영혼까지 끌어올려서 열심히 하지 않았니? 기획이란 게 요즘엔 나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기획 잘하시잖아요.
이 C급 상권에서 내가 어떻게든 이 A급 상권 매출 이기려고 노력하고 있지.
확실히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여기 저번에 찍지 않았냐, 우리?
저번에 초창기에 우리 호프할 때 한번 찍었어요. 이 매장은 어떤 매장이에요?
일단은 김창훈한 사람을 여기 건대에서 이제 알려져 있어.
네네.
11년 동안 내가 하다 보니까.
그쵸.
그래서 이번엔 세계관을 좀 다르게 가봤어. 근데 원래 김창훈 호프, 주막, 포차 이렇게 갔잖아. 이제 포차의 세계관을 넓혀보자.
음.
내가 포차에서도 막 석화도 팔고 해산물도 팔고 그랬잖아. 근데 이거를 더 심화되게 가심비 있게 양쪽을 나눴어.
네네네네. 아, 음.
나눠서 이제 더 장점을 더 살리자. 그래야 내가 더 오래 장사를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육지랑 바다점으로 푼 거지.
근데 원래 호프도 잘 되지 않았어요?
잘 됐지. 그리고 이제 민지슈퍼도 차리니까 민지슈퍼도 잘 됐고, 근데 둘이 싸움이 된 거지.
아, 경쟁 가게가 본인 가게로?
내 라이벌이 내가 돼버리는 거야. 아니 건대 가성비 술집 쳐도 민지슈퍼 1등, 김창훈 호프 1, 2등 막 이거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다가 전략을 바꿨어. 다른 전략으로. 저기는 가성비 전략을 쓰고 여기는 가심비 전략을 쓰고, 그리고 또 지하니까 또 차별화 전략을 해야지. 공간을 차별화를 했어. 그리고 이번에는 단체석을 좀 많이 풀었어. 이 단체석이 중요하더라고. 이 건대에서 단체로 갈 데가 많이 없어.
메뉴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의 단골 메뉴고 꽃게 도리탕, 낙곱새, 곱도리탕 우리의 시그니처 메뉴니까 계속 가져가야 됐고, 이번엔 닭발의 무게를 좀 줬지. 오셔서 맛보세요. 확실합니다. 우리가 닭발 맛 1등입니다. 내가 또 샌드위치 하면서 돈가스 잘하잖아.
아, 카츠산도 옛날에 하셨죠?
그렇지, 카츠산도 했지. 이번에는 이제 옛날 돈가스식으로 한번 풀어봤고, 요즘 인기 크림퐁듀 김치볶음밥이 그렇게 인기 많더만.
음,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야, 이거 놓고 팔아라.
음. 아, 알겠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 또 들기름 파스타, 이것도 아까 주막에서 팔던 들기름 막국수 팔던 거 그대로 간 거지.
네네.
정말 이거 다 하던 거야 내가 지금. 양배추 계란전, 이거 주막 여기 있고, 내 파스타집 여기 있고, 내 샌드위치 여기 있고, 여기 포차 있고, 이 모든 게 집야채 진짜. 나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잖아.
맛없으면 환불?
환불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볼까? 완전 느낌 완전 다르지 않아?
와, 다르네요.
자, 들어가 보자.
김창훈포차 육지점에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네, 여기는 내가 지금까지 11년 동안 했던 요리의 집약체잖아. 단순히 조리를 빨리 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진짜 수제 하나하나 다 소스 다 만들고, 내가 어제 소스 하니까 13개 되더라. 그래서 소스를 하나하나 다 만들었고, 두 번째는 공간이지. 공간의 차별화 전략. 이런 컨셉 본 적 있어?
없어요.
단연컨대 건대는 확실히 없어. 뭐 다른 데는 내가 안 가봤으니까 잘 모르니까. 근데 건대는 확실히 없어서 이런 전략을 썼고, 세 번째는 이제 단체석이 요즘 많이 없어. 근데 사람들이 요즘에는 회식, 지금 망년회 이런 게 좀 많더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만들었고, 여기도 12명. 단체가 여기도 있고 이 건너편에도 있고, 포장마차처럼 이 가운데 30명 앉을 수 있어. 30명도 단체로 풀었고, 이렇게 풀면 확실하게 사람들한테 임팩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여기 육지점이잖아요. 그러면 바다점도 있다고 하셨죠? 그러면 그 바다점은 어떤 음식 파는 매장이에요?
한상 차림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이게 우리가 횟집은 아니잖아. 횟집이 아니고 해산물 포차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약간 그 자갈치 시장에 있는 그런 해산물 포차 말씀하신.
그치, 완전 그런 느낌을 현지화를 만들 거야. 나는 공간 기획을 잘하잖아. 자신 있겠는 거야. 술집은 공간이 80이야 진짜. 근데 그 공간을 자갈치 시장이나 막 그런 포장마차 톤 진짜 열면 진짜 원개 나오고 이렇게 하면 임팩트 있지 않을까?
저도 맛있을 것 같아요.
난 정말 확실하다고 생각하고, 이 공간 기획만 잘하면, 구조만 잘 짜면 나를 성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대표님은 이런 공간 기획이나 이런 리뉴얼 같은 거 엄청 잘하시잖아요. 매장 뽑고 이런 거. 그런 거는 도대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시작을 할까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 내가 김창훈 포차, 김창훈 호프를 만들었는데 이 다음에 내가 왜 김창훈 포차를 육지점 바다점을 만들었는가, 이것부터가 시작이야. 이 구조를 어떻게 짜야 될지도 궁금을 한 거고, 이제는 가성비 전략도 좋지만 가심비 전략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더 집중을 만드는 거야. 그렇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 가게를, 공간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생각을 하게 된 거지. 포차의 육지니까 익선동에 포차거리를 만들자라고 생각을 했어. 왜? 우리가 원래 컨셉이 을지로였잖아. 을지로 안에 포장마차 촌이 있으면 익선동에 포차 골목이 되겠다 라고 생각해서 나는 육지로 만든 거고, 바다점은 바닷가에 포장마차 촌이 많잖아. 그 느낌을 현지화시키면 되겠다, 공간 기획으로. 그렇게 하니까 이 바다점을 기획을 하게 된 거지. 이게 내가 똑똑해서 된 게 아니라 하나씩 풀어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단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잘 될까?
매장이요? 뭐
싸다고 해도 안 돼. 맛있어도 안 돼.
싸고 맛있고 분위기도 좋고 그런 데가 잘 되지 않아요?
사람들은 다 안다는 거야. 이게 맛만 싸다고 되는 게 아니라 맛 싼 거는 집에서 내가 해먹지 뭘 여기서 나와서 사 먹겠어. 그리고 맛 엄청 맛있으면 찾아가지. 근데 그렇게 맛이 사람들이 내가 저번에도 말했던 것처럼 이 90%는 다 맛있어. 근데 어떻게든 더 노력을 해서 5%의 싸움을 더 올릴까, 이 싸움이거든.
사실 그러면 막 이런 노포들이 맛있기도 하지만 거기에 역사도 있고 스토리텔링도 있고 하니까 더 잘 된 느낌도 있겠네요.
그치, 당연히. 그 노포들이 이제는 가만히 있지 않는다? 그 노포 사장님들도 이제 교육하러 다니셔. 마케팅 공부하시고. 이제 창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제일 무기가 경험이거든. 근데 이 경험만 있다고 잘 되지 않잖아. 이 경험 있는 사람들이 앞으로 나왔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 이 경험 있는 사람들을 싸우려면 이제 우리 무기가 더 많아야 돼. 맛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 가성비도 있어야 되고, 이제 공간 기획도 해야 되고, 이 브랜딩도 해야 되고. 이제는 이 한 사람이 옛날에 자영업자가 정말 하나만 하면 됐어. 이젠 전부 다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당장 나와야 돼. 나와서 공부하고 배우고 기획하고, 이젠 진짜 그런 사이가 됐어. 자영업 쉽지 않아. 내가 지금 제일 말하고 싶은 건 딱 그 하나야. 내가 예전에 여기 사장님들하고 맨날 술만 먹었어. 근데 내가 어느 순간, 아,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해서 내가 공부를 하러 갔잖아. 그땐 유료 강의였어. 가니까 이 공부하는 사람들 만나니까 너무나 좋은 거야. 술 먹는 게 아니라 배우려고 공부하려고 어떻게 뭐 할까. 그래서 이건 꼭 필요해. 그래도 이제 유료 강의는 내가 다 해봤지만 요즘에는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 유튜브 공부만 해도 정말 다 배우거든. 그냥 일찍 한 시간만 아침에 나와서 출근하기 전에 꼭 노트 필요해. 노트 가지고 그냥 유튜브 하는 거 적기만 하면 돼. 이게 어느 순간 내 거 돼. 내 거 되면 그게 우리가 무기가 되는 거고, 무기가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사람들과 싸울 경쟁을 할 거 아니야. 이 경쟁력을 키워야 되는 거지.
대표 이제 민지슈퍼 프랜차이즈 제대로 들어간다고 들었는데 맞으시나요?
나 이제 박람회 나가지, 박람회. 지금 힘들어. 그래서 요즘 오늘 여기 끝냈잖아. 내일 여기 메뉴 더 잡고, 일요일날 박람회 준비하러 가고, 월요일 박람회 하고 좀 바쁘거든? 하지만 해야지. 나 또 도전 좋아하잖아. 하면 되지. 그래서 프랜차이즈가 생각보다 인기가 있네, 민지슈퍼를. 근데 지금은 내가 잘 안 받고 있어. 지금은 내가 두 군데를 멈춰놨어. 나는 당연히 할 수 있지. 근데 이 두 군데도 하면서 또 디벨롭을 하고 싶은 거야. Upbranding은 내가 지금 기획 중이라서 이 민지슈퍼 보면 더 메뉴도 개발도 하고 어떻게 매출을 더 끌어올릴까 생각하고, 또 이제는 4월달, 5월달은 민지슈퍼의 꽃이잖아. 매출 빡 올리고, 내가 이 전 영상에 그랬잖아. 1억 팔아보겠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지금은 멈춰놨지. 이번에는 박람회 열심히 잘 준비해보고, 박람회도 나에게는 기회고 경험이고 하니까 한번 잘 해보자 우리.
알겠습니다. 며칠 뒤에 박람회에서 뵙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